안녕하세요. 그땐 그런 게 있었지의 진행을 맡은 이채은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시대의 흐름 속에서 점점 잊혀져가는 한국의 감성과 생활문화를 되짚어보는 이 회차 라디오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 부모님 세대, 그러니까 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에 사라진 것들에 대해 함께 돌아봤죠. 삐삐와 공중전화, 카세트 테이프, 골목에서 뛰놀던 풍경까지. 저는 직접 살아보진 않았지만 이야기를 하면서도 괜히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회차는 조금 더 가까운 시절로 와볼까 합니다. 바로 이천 년대에서 이천오 년대생, 우리 세대들이 공감할 수 있을 만한 추억들인데요. 문방구에서 먹던 컵떡볶이, 카카오스토리와 페이스북, 닌텐도 게임기, 토요일 등교 같은 것들 말이죠. 사실 생각해보면 저희 세대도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아, 그런 것도 있었지 하면서 회상할 만큼 과거가 되어버린 것 같아요. 저는 초등학교 시절을 떠올리면 가장 먼저 교과서가 생각납니다. 즐거운 생활, 슬기로운 생활이라는 과목명, 그리고 수학 익힘책, 등말스, 말드스 같은 이름들 말이에요. 요즘 초등학교 교과서를 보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나눠져 있더라고요. 참 별거 아닌 차이 같지만 괜히 그 시절만의 감성이 느껴지지 않나요? 또 기억나는 건 토요일입니다. 지금은 주 오 일 수업이 당연하지만 제가 초등학교 다녔을 때에는 토요일에는 가끔 학교에 가던 날 이른바 놀토가 있었습니다. 친구들이랑 삼겹살 파티를 하거나 알뜰바자에서 몇백 원으로 물건을 사고 팔던 풍경이 지금도 떠오릅니다. 그때는 그냥 즐겁게 놀았던 시간이었는데 지금 돌아보면 이미 사라져버린 우리의 작은 문화 같아요. 이렇게 보면 부모님 세대만이 아니라 우리 세대도 이미 사라져가고 있는 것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를 함께 풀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우리 유년 시절로 잠시 돌아보실까요? 첫 번째는 문방구와 불량식품 이야기로 해볼까 합니다. 저희 세대에는 문방구는 단순히 학용품을 사는 곳이 아니라 방과 후의 필수 코스였습니다. 학교가 끝나면 집에 가기 전에 꼭 들러서 뭐라도 하나 사 먹고 가야 했죠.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역시 불량식품이에요. 콜라볼이랑 짱구 과자 같은 것들은 불량식품에서 가장 인기가 많았습니다. 봉지를 뜯는 순간 확 퍼지는 달달한 냄새. 친구랑 반씩 나눠 먹으면서 서로 큰 조각 가지겠다고 실랑이 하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당시에는 이백 원만 있어도 이런저런 과자를 살 수 있었는데 최근에 길거리에서 보니까 같은 콜라볼이 천 원에 팔리더라고요. 괜히 나 초등학교 때는 이거 이백 원이었는데 하는 말이 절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컵떡볶이였죠. 보통 오백 원에서 천 원 사이면 푸짐하게 한 컵 가득 담아주셨는데요. 그 매콤한 양념 국물에 어묵까지 같이 찍어 먹으면 진짜 든든했어요. 친구랑 학교 끝나고 컵떡볶이 하나씩 들고 집에 돌아가는 길이 그렇게 행복할 수 없었습니다. 문방구 앞에는 종종 달고나 아저씨도 계셨어요. 커다란 국자에 설탕을 녹이고 소다를 살짝 넣어서 부풀려낸 달고나. 오백 원이면 하나 먹을 수 있었고 비싼 거여도 천 원이었죠. 그런데 요즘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의 영향도 있고 물가도 올라서 그런지 달고나 하나가 이천 원은 훌쩍 넘더라고요. 옛날 같으면 이 가격에 컵떡볶이를 두 컵은 사 먹을 수 있었을 텐데 하면서 웃음이 나올 만큼입니다. 여름이면 또 슬러시가 최고였습니다. 제가 다니던 초등학교 앞 문방구는 딱 두 가지 맛이 있었습니다. 콜라 맛과 사이다 맛. 뚜껑을 열고 빨대를 꽂으면 머리가 띵할 정도로 차가웠는데 그 한 컵이면 아무리 더운 여름이어도 싹 잊혀졌습니다. 더위에 땀을 뻘뻘 흘리면서도 그거 하나 먹으려고 문방구 앞에 줄 서 있던 기억 다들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문방구는 단순히 먹고 노는 공간을 넘어 사장님들의 따뜻한 마음이 스며있던 곳이기도 했습니다. 저는 어릴 때 준비물을 깜빡하고 과자만 사려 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문방구 사장님께서 너네 반 친구가 아까 크레파스 사가던데 넌 안 사가도 되니? 하고 말씀해주신 덕분에 정신 차리고 준비물을 챙겨갈 수 있었어요. 비 오는 날엔 핫초코를 주시면서 감기 걸리지 마라 하고 챙겨주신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 따뜻함 덕분에 문방구는 단순한 가게가 아니라 제이의 부모님 같은 공간으로 기억에 남아있습니다. 돌이켜보면 문방구는 우리 세대의 일상 속 작은 모험이자 어른들의 따뜻한 정까지 느낄 수 있었던 그런 특별한 장소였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학교 생활과 교과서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고 싶어요. 저희 세대에는 아마도 교과서 제목만 들어도 추억이 떠오르실 거예요. 요즘은 일 학년 교과서가 그냥 봄, 여름, 가을, 겨울로 단순히 나뉘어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어릴 때에는 즐거운 생활, 슬기로운 생활, 바른 생활 같은 이름이 붙어 있었죠. 이름만 들어도 왠지 귀엽고 정겨운 느낌이 납니다. 즐거운 생활에서는 친구들과 함께 소풍을 준비하거나 계절별로 자연을 관찰하고, 슬기로운 생활에서는 생활 습관을 배우고, 바른 생활에서는 인사법이나 예절을 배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뭔가 교과서 제목만 봐도 아, 나 어릴 때 진짜 이런 걸 배우면서 컸구나 하는 감정이 밀려옵니다.
반대로 요즘 교과서에는 훨씬 단순하게 봄, 여름, 가을, 겨울로 나뉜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예를 들어 여름 교과서에서는 계곡에서 물놀이할 때 주의할 점, 안전규칙, 햇볕에 탈 때 대처법 같은 것들이 나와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전에는 그런 안전교육은 집이나 부모님께 들었던 거라 학교 수업에서는 배웠던 기억이 없는데 지금은 교과서에 직접 실려 있다는 게 참 좋은 변화인 것 같습니다. 우리 때는 좀 더 감성적이고 생활적인 중심이었다면 지금은 안전과 실질적인 생활지혜가 강조된 느낌이랄까요? 그리고 또 하나 가장 기억에 남는 건 학기 말이 되면 교과서를 줄 서서 봤던 기억이에요. 다음 학기나 다음 학년에 쓸 책들을 한꺼번에 받아서 많게는 열두 권에서 열세 권까지 한가득 들고 집에 가야 했죠. 작은 몸에 큰 가방이 끊어질 듯 흔들리면서도 그 안에 새 책 냄새가 가득했던 순간은 아직도 기억납니다. 책장 사이로 스며나오던 종이 냄새, 그걸 들고 집에 갈 때의 설렘. 당시에는 사소하게 느껴졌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너무 행복하고 소중한 기억들입니다. 방학 숙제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어요. 일기 쓰기는 거의 모든 초등학교에서의 단골 과제였던 것 같습니다. 저희 초등학교도 방학 동안 매일 일기를 쓰는 게 숙제였는데 솔직히 대부분은 마지막 주에 거의 몰아서 쓰지 않았나요? 저도 방학 막바지에 날철을 맞춰가며 급하게 일기를 썼던 기억이 납니다. 오늘은 집에서 책을 읽었다. 엄마랑 떡볶이를 먹었다 같은 단순한 문장들을 억지로 늘려 채워 넣으면서도 그걸 다 끝냈을 때의 성취감이 이상하게 뿌듯했죠. 얼마 전 집을 정리하다가 초등학교 때 썼던 일기장을 우연히 발견했는데요. 그때의 글씨체도 삐뚤빼뚤하고 내용도 너무 단순하지만 지금 보니까 정말 귀엽더라고요. 어린 시절에 내가 어떤 생각을 했는지 그대로 담아있던 게 참 신기했고 동시에 그 시절의 천진난만함이 떠올라서 한참 가족과 재미있게 모여 추억회상했습니다. 이렇게 교과서와 숙제 이야기를 하다 보면 단순히 공부를 배우는 게 아니라 그 속에서 생겼던 작은 습관과 추억들이 얼마나 값졌는지 새삼 느끼게 됩니다. 지금은 스마트 기기로 자료를 찾고 수업도 디지털로 진행되지만 저희 세대만이 기억할 수 있는 그런 종이 교과서의 두께와 손때 묻은 일기장 한 권은 여전히 특별한 의미로 남아 있습니다. 세 번째는 토요일 등교와 학교 행사 이야기입니다. 지금 학생들에게는 토요일에 학교 갔어 라고 말하면 아마 굉장히 신기해할 거예요. 요즘은 주 오 일 수업이 당연하지만 제가 초등학교 때는 격주로 토요일에 등교했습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별거 아닌 제도였는데 이상하게 그 시간이 따뜻한 기억으로 남아있어요. 토요일의 수업에는 평일과 분위기가 달랐습니다. 보통은 수업을 많이 하진 않았고 자습을 하거나 친구들이랑 조용히 이야기하면서 보냈죠.
또 토요일에는 특별한 행사나 반별 활동이 많아서 오히려 더 설레는 날이기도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학교 다니면서 가장 재미있게 참여했던 건 운동회와 학예회였어요. 운동회는 그 자체로 하나의 큰 이벤트였습니다. 운동회 전에는 반에서 남녀 육상 일 등을 뽑아서 학년 전체를 두 팀으로 나누고 그 팀끼리 단체 육상을 했습니다. 전 학년이 운동장에 모여서 자기 반과 자기 팀을 응원하면서 함성이 터져나왔을 때 그 긴장감, 그 분위기가 정말 짜릿했습니다. 뛰는 학생은 숨이 찰 정도로 달렸고 응원하는 학생들은 목이 쉴 정도로 외쳤죠. 지금 돌이켜봐도 운동회만큼 하나가 되어 뜨겁게 뛰었던 경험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학예회도 빼놓을 수 없는 추억이에요. 어린 시절에는 사실 부담도 있었습니다. 무대에서 어떤 걸 해야 하지 고민도 많았고 친구들 앞에 서는 게 긴장되기도 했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생각해보면 정말 소중한 경험입니다. 어떤 친구들은 춤을 추고 어떤 친구들은 악기를 연주하거나 검도 시범을 보이고 또 어떤 친구는 노래를 부르기도 했어요. 부모님, 선생님, 친구들 앞에서 무대를 준비하고 무대를 서본 게 지금은 그저 행복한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 준비할 때는 힘들고 부담스러웠지만 막상 끝나면 친구들과 웃으면서 사진을 찍고 우리 수고했다 하던 순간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또 토요일에는 알들바자회나 벼룩시장도 열렸습니다. 집에서 안 쓰는 물건을 가져와서 작은 가격표를 붙여 팔고 다른 친구 물건을 사기도 했는데요. 몇백 원만 있어도 다양한 물건을 가지면서 기뻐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거 천 원에 살래? 아니야, 오백 원에 줄게. 하면서 친구들이랑 흥정하던 장면은 지금 생각해봐도 즐겁습니다. 이렇게 토요일 등교는 누군가에겐 번거로운 제도처럼 보일 수 있었겠지만 저희 세대에게는 운동회의 긴장감, 학예회의 두근거림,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했던 바자회의 웃음소리로 기억되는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 평범한 등교 중 하루였을 뿐인데 지금 생각해보면 오히려 더 따뜻한 추억인 것 같아요. 네 번째는 에스엔에스의 변화와 관한 이야기입니다. 저희 세대만큼 에스엔에스의 변화를 온몸으로 겪은 세대도 드물 거예요. 초등학교 때에는 카카오 스토리가 절대적인 왕이었습니다. 지금은 거의 사라져버린 서비스지만 그 당시에는 친구들과 관계를 이어나가는 중심이었죠. 저는 카카오 스토리를 하면서 재미있었던 게 소설을 쓰는 친구들이 많았다는 겁니다. 이른바 카카오스토리 소설이라고 불렸는데요. 친구 중에서도 짧은 연재 소설을 올리는 아이가 있었어요. 저도 그걸 읽으면서 다음 화는 언제 올라오지? 하고 기다리곤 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작은 게시물이었지만 그때는 진짜 하나의 문학 세계처럼 느껴졌습니다.
물론 제 친언니 세대에는 저희보다 살짝 앞서서 싸이월드가 유행했죠. 언니 이야기를 들어보면 싸이월드에서는 자기 방을 꾸미고 비지엠을 깔아두고 방명록에 글을 주고받는 게 재미였다고 합니다. 저희는 직접 경험하지는 못했지만 얘기를 들을 때마다 그것도 정말 재밌었겠다 싶더라고요. 중학교에 올라가면 자연스럽게 페이스북으로 넘어갔습니다. 그 시절의 페이스북은 지금과는 전혀 다른 세상이었어요. 타임라인에 생일 때마다 생일 축하해를 한 줄씩 남겼고 친구들과 쿡 찌르기 놀이를 하면서 서로 몇 번 찔렀는지 세기도 했습니다. 백 번째 찌르면 알림이 따로 오던 것도 아직 기억에 납니다. 또 이른바 조팸이라는 문화도 있었습니다. 좋아요를 누르면 페메를 할게 라는 뜻인데요. 여기서 페메는 페이스북 메시지였습니다. 친구들이 조팸이라고 올리면 좋아요가 수십 개씩 달렸습니다. 저는 사실 직접 해보지는 않았는데 제 친구들이 하는 걸 보면서 그만큼 페이스북이 활발하고 중학생다운 놀이가 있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고등학교에 올라가면서는 인스타그램으로 완전히 넘어갔습니다. 처음 인스타그램 계정을 만들고 사진을 올릴 때 해시태그를 다는 게 너무 낯설고 신기했어요. 샵 데일리, 샵 셀스타그램, 샵 오오티디 같은 태그가 거의 공식처럼 붙었는데요. 지금 생각해보면 조금 웃기기도 합니다. 친구들끼리 서로 하트를 누르며 내 게시물에 좋아요 눌러줘 하고 장난치던 것도 그때 문화였죠. 이렇게 보면 저희 세대는 에스엔에스의 세대 교체를 많이 경험한 세대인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카카오스토리에서 시작해 중학교 페이스북, 고등학교 인스타그램으로 옮겨다니며 각 플랫폼에서 다른 문화를 즐겼으니까요. 지금은 인스타그램이 가장 유행이지만 다음 세대에서는 또 어떤 에스엔에스가 등장하고 새로운 문화가 만들어질지 괜히 궁금해집니다. 그 다음으로는 게임과 놀이 이야기입니다. 저희 세대는 디지털과 아날로그 두 가지 놀이를 동시에 즐기던 세대였습니다. 먼저 디지털 놀이부터 이야기해볼게요. 저학년 때는 닌텐도 디에스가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포켓몬스터 잡기, 동물의 숲 꾸미기 같은 게임은 정말 교실마다 한두 명씩 있곤 하였습니다. 쉬는 시간마다 닌텐도를 꺼내 통신 케이블로 친구들과 대결을 하기도 했는데요. 하교하고 나서는 또 피씨방이 기다리고 있었죠. 카트라이더에서 아이템을 날리며 소리 지르고 메이플 스토리에서는 몬스터 사냥터 자리를 지키느라 새벽까지 앉아 있었다고 합니다.
초등학교 고학년쯤 되었을 때에는 스마트폰이 보급되면서 모바일 게임의 전성기가 찾아왔습니다. 쿠키런, 애니팡이 대표적이었는데요. 애니팡에서는 누가 더 점수를 많이 내는지 경쟁하면서 하트를 서로 주고받았고, 쿠키런에서는 어떤 캐릭터가 가장 잘 달리는지 자랑하곤 했습니다. 지하철, 버스, 학교 복도 어디서든 다들 스마트폰을 두드리던 풍경이 눈에 그려집니다. 그런데 동시에 우리에겐 아날로그 놀이도 있었습니다. 쉬는 시간마다 삼삼오오 팀을 나누어 놀았죠. 한쪽에서는 공기놀이를 하면서 작은 공기를 던져 손등에 올리고, 다른 쪽에서는 딱지치기를 하며 땅바닥에 엎드려 힘껏 내려쳤습니다. 또 어떤 아이들은 쎄쎄쎄 같은 손동작의 놀이를 하고 있었고요. 운동장에서는 여전히 술래잡기가 이어졌습니다. 심지어 책상 아래에 몰래 유희왕 카드를 꺼내 배틀을 하던 친구들도 있었죠. 그 밖에도 다마고치의 캐릭터 밥을 주고 쉬는 시간마다 슬라임을 주물럭거리며 스트레스를 풀던 모습도 빼놓을 수 없었습니다. 정말 십 분 사이에 재미있게 놀았던 것 같아요. 지금은 사라지거나 변하기도 하였는데 그 시절 교실 풍경을 떠올리면 여기저기서 웃음소리와 탄식이 동시에 터져나오던 장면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돌아보면 저희는 닌텐도와 카트라이더, 쿠키런과 같은 디지털 놀이와 딱지치기, 공기놀이, 슬라임 같은 아날로그 놀이가 공존하던 교실 속에서 자라왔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두 세계를 함께 기억할 수 있다는 게 우리 세대만의 특별한 추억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우리 세대가 함께 겪어온 사라져가는 것들에 대해 이야기 나누어 봤습니다. 문방구의 불량식품과 슬러시, 즐거운 생활과 같은 교과서와 밀린 방학일기, 토요일 등교와 알뜰바자회, 그리고 카카오 스토리에서 시작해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까지 이어진 에스엔에스 문화. 마지막으로는 딱지치기 공기놀이나 닌텐도 쿠키런 같은 다양한 놀이까지 다루어 봤습니다. 돌아보면 단순히 지나간 추억일 뿐이지만 이야기를 하다 보니 어느새 마음이 따뜻해지고 아, 맞아. 우리 그땐 그랬었지 하는 공감이 저절로 나오는 게 신기합니다. 분명 사소했던 순간들인데도 지금의 우리를 만들어준 중요한 한 조각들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땐 그런 게 있었지는 여기서 마무리하지만 아마 다음 세대의 친구들이 커가면서도 또 다른 추억과 문화가 만들어지고 언젠가 그들도 이렇게 자신들의 이야기를 회상하겠죠? 앞으로는 어떤 에스엔에스가 등장하고 어떤 놀이가 유행할지는 모르겠지만 그 속에서도 또 새로운 그때가 생겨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그땐 그런 게 있었지에 저는 이채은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